디자인 에이전시에서는 유엑스와 유아이 중 어떤 역량을 높게 평가할까? 저게 참 애매해. 그러니까 이게 중요해. 이게 프로덕트 쪽으로 너무 빠지면은 문제가 돼요. 근데 유엑스 쪽으로 포커스를 잡는 거랑 기획이랑은 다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저때 제가 어, 저번 주 실방에서 말씀드렸었잖아요. 제가 이제 제 온라인 수업 듣는 분들하고 오프라인 모임을 한 번 했었는데 한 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본인이 이제 프로덕트 디자이너, 유엑스 디자인 그런 수업을 들었대요. 온라인으로. 막 페르소나부터 이것저것 기획적인 얘기부터 해서 너무 중요한 얘기들, 너무 좋은 말들 너무 다 잘해줬대. 아, 이런 거 다 필요하구나. 다 필요하구나. 아, 디자인할 때 이런 이론들이 다 필요하구나. 어디서부터 전략 분석해가지고 페르소나 이런 거 다 필요하구나 해가지고 학습을 정말 열심히 했대요. 마지막 강의 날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물 이렇게 딱 나왔습니다 하고 디자인을 딱 보여줬는데 디자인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는 거야. 그 강사분이 짠 이렇게 <laughs> 디자인 보여줬는데 아, 저게 뭐야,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제가 한쪽에 자꾸 치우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좋다고 이걸 포기하면 안 되고 이게 좋다고 이걸 포기하면 안 돼. 이해가 돼요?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고민이 너무 많다는 거야. 내가 이 프로덕트 내용은 너무 좋은데 디자인 결과가 너무 안 좋더라. 그분 강사분이 했던 게. 근데 난 진짜 이게 맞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다. <laughs> 막 대혼란이 온다. 진짜 이게 맞는 거냐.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잘못된 거죠. 아무리 앞에 <laughs> 프로덕트 내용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결과물이 이상하면 안 좋은 거야. 무조건 평타가 나와야 돼. 우리가 항상 그 기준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디자인은 평균적으로 한다는 전제로 깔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지배적으로 가는 거지, 디자인을 아예 다 버리고 이쪽에만 포커스를 맞추는 거는 당연히 잘못된 거죠. 이해되죠? 그리고 또 그런 질문 해주신 분이 있어요. 디자인 사수급이신 것 같아요. 나이가 저랑 비슷한 나이였던 것 같은데 자기 밑에 디자이너들이 자꾸 막 유엑스랑 막 그런 이론들을 갖고 와서 이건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 이건 왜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 해서 막 설명을 해준대요. 컨펌 받을 때. 근데 본인이 볼 때는 디자인이 영 아니래. 누가 봐도 이건 디자인이 너무 꽝이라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는 디자인이 뭐 이렇게 수정하고 저렇게 수정하고 하자고 했는데 아니라고, 이거는 기획적으로 막 껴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 막 이렇게 되고 막 자꾸 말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디자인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는데 너무 그쪽에만 집착을 한다. 이걸 어떻게 설득해야 되냐 저한테 <laughs> 그때 질문해 주셨는데 그런 고민들이 되게 많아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그래서 저는 그런 내용들을 사실 이때뿐만 아니고 정말 여기저기서 많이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듣고 취합을 해보면 결국은 그거야. 어느 한쪽에 올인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기본 평준화는 깔려 있어야 돼요. 나는 유엑스 쪽으로, 뭐 프로덕트 쪽으로, 기획 쪽으로 더 팔 거야. 그래도 전제로는 디자인이 평균 평타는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지 이게 되게 큰 힘이 되는 거지. 디자인을 애초에 버리고 이것만 한다고? 그럼 난 디자이너인가? 아니지. 그건 그렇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알아야 돼.
무조건 둘 다 중요해. 다 중요해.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야, UI UX 디자이너, 웹 디자이너, 모바일 디자이너는 그림보다도 이 이론이 훨씬 중요해. 이론이 더 중요해. 이론만으로 절대 통과될 수 없어요. 절대. 이론 중요한 거 당연히 알죠. 결과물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 이론은 의미가 없어요. 반대로 이론이 뒷받침되지 않는 결과물도 의미가 없고. 그러니까 결국 둘 다 같이 공존, 같이 잘해야 돼. 같이 어느 정도. 예전에 제 그 우리 시청자 피드백 받았던 친구 중에 네이버 들어간 친구가 있는데 제가 피드백 할 때 그분한테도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아, 이분은 되게 뭔가 디자인보다 프로덕트 쪽으로 너무 이런 게 잘 정리돼 있다, 포트폴리오 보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근데 그때도 제가 아마 그분한테 좋은 기업 갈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는 프로덕트 쪽이 너무 좋아서 그랬던 거고 디자인 실력은 그 프로덕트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했던 게 사실이에요. 디자인을 못했냐? 그건 아니야. 비교될 정도로 그런 프로덕트 쪽을 굉장히 잘했던 것 뿐이지 디자인 자체를 평균적으로 보면은 그냥 평균 정도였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네이버에 그거 하실 때 어, 떨어질 뻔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유를 그때 당시에 들었거든요. 저만 들은 건 아니고 그때 오프라인 모임에서 다 같이 들었어요. 그 네이버에서 똑같이 얘기했어. 디자인은 부족해서 애매한데 프로덕트가 잘 돼 있으니까 채용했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이걸 보잖아. 근데 만약에 디자인이 진짜로 바닥이야. 그럼 아마 안 됐을 거야. 그분은 그래도 평균 정도는 했어요. 거기에 비교해서 프로덕트가 너무 월등하니까 디자인이 조금 비교적 낮아 보였던 것 뿐이지. 프로덕트 위주로 봐도 디자인은 평타 정도는 하셔야 돼요, 무조건.